예, 그 다음 소식은 이거는 그냥 재미있는 이제 뒷이야기인데 그 2월 달쯤에 그 지브리 애니메이션들이 다 넷플릭스에 올라왔어요.
네. 네.
그 보면은 그래서 지금 뭐가 있냐 보면은
토토로,
이웃집 토토로 올라와 있고
마녀배달부 키키.
마녀배달부 키키 올라와 있고 그 놀라운 사실을 재밌는 사실을 알려드리자면 그 마녀배달부 키키에서 키키 역을 맡았던 성우가 지금 뭘 맡고 있느냐? 코난을 맡고 있어요.
아,
일본에서.
그분이 그분이시구나.
그래서 에도가 예, 타카야마 미나미 그러니까 아마 키키를 하면서 유명세를 타다가 이제 그쪽으로 너무 고정이 되니까 확 캐릭터 체인지를 한다고 한 게 코난이었어요.
<laughs> 음, 오히려 거기에 더. <laughs>
거기에 더 박혀버린 게 문제긴 한데, 그러고 거기서 이제 톰보 역으로 나왔던 성우가 지금 쿠도 신이치 성우죠.
네.
그러니까 그 두 주인공이 또 두 주인공을 맡고 있어요.
아, 그래요?
뭐 좀 다 차이점이 살짝 있긴 하지만 뭐 어쨌든 하여튼 그런데 근데 갑자기 왜 지브리 애니메이션이 넷플릭스에 올라왔냐? 이게 재밌는 얘기가 있답니다. 그러니까 이거는 이제 일본 쪽에서 나온 소식인데 이거를 제가 그 말인즉슨 번역기를 돌려야 돼요. 제가 못 읽어요. <laughs> 일본어를 못 읽어서 번역기를 돌려야 됩니다. 그 스튜디오 지브리의 스즈키 토시오 프로듀서가 도쿄 시부야에서 열린 토크 이벤트에 나와서 왜 넷플릭스에다가 이제 했냐 이런 얘기를 했는데, 그러니까 미야자키 하야오한테 그렇게 이제 이렇게 설득을 했대요. 이거를 하면요, 저희 다음 영화 제작비를 만들 수 있어요.
아, <laughs>
그러니까 그거 판권 해갖고 그걸로 이제 다음 영화 제작을 하시겠다.
좋네요.
예.
원래 미야자키 하야오가 넷플릭스 안 들어간다고 했던 게 싸구려 취급 당하기 싫어서 그랬잖아요. 돈으로 날 모욕할 셈인가 라고 꾸짖기에 <laughs> 너무 많은 돈이었다.
그러니까 결국은 그러니까 그런 말 할 때 조심해야 되는 거예요.
그러니까요.
이래서. 예. 미야자키 하야오가 지금 영화를 만들고 있는데요. 시간이 걸릴 거예요. 그러면 당연히 돈도 걸릴 것입니다.
아, 그러네요.
이건 번역이니까 좀 구글 번역이니까 좀 그거는 좀 감안해 주시고 그 영화의 제작비는 이제 법니다. 라고 그렇게 얘기를 했대요. 그러면 아 그럼 어쩔 수 없지요. 이러고. <laughs>
돈이 돼?
그러니까
좋네. <laughs>
<laughs> 약간 그거 같아.
괜찮네.
<laughs> 아, 참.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좀 바뀌어가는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사실 이런 스튜디오 지브리나 이런 데는 굉장히 보수적일 거 아니에요.
그쵸.
또 그 대표적인 그거가 이제 아라시 있잖아요. 아라시가 이제 원래 소속사가 어디랬지? 기억이 안 나는데.
자니스요?
아, 자니스요. 그래요. 그 자니스 원래 그랬는데 그 대표가, 소속사 대표가 굉장히 그런 거를 되게 싫어했대요. 스트리밍 서비스도 싫어해, 뭐도 싫어해. 그러니까 그런 요즘 트렌드하는 거 뭐 소셜 미디어도 싫어해.
음,
그래서 소셜 미디어 활동도 못하게 하고, 그 다음에 스트리밍도 못하게 하고, 그냥 무조건 CD만 나오고 일본에서만 CD로 나오고, 그런 그룹이 사실 전 세계적으로 인기를 끌었다는 것 자체가 저는 그게 정말 대단하다고 생각을 해요.
음? 어,
<laughs> 진짜로. 왜냐하면 저도 그러니까 잘 모르는데 일단 이름은 들어봤잖아요.
그쵸.
그럼 대단한 거야.
그치. <laughs>
<laughs> 물론 옆나라긴 한데 대부분의 이제 시간을 저 태평양 너머로 보낸 사람이 아라시라는 이름을 안다는 거는 그런 엄청난 기적인 거예요. 걔네들 입장에서는. 그렇게 폐쇄적인 쇄국적인 정책을 하면서. 근데 이 대표가 작년에 세상을 떠났어요. 불행히도.
어,
근데 그러면서 이제 정책이 확 바뀐 거예요. 얘네들이.
어,
그래서 갑자기 인스타그램에서 안녕, 트위터에서 안녕 이러더니 갑자기 전 세계 음악 스트리밍에 다 풀린 거예요. 아라시 음원들이. 그러니까 뭐 애플, 스포티파이, 애플 뮤직은 물론이고 우리나라 스트리밍 서비스 뭐야, 멜론이나 이런 데도 풀렸대요, 심지어.
오, 어이구.
그래서 그러니까 갑자기 그러니까 거의 사실상 그 유일하게 그거에 대해서 그러니까 다들 멤버들도 막 그런 걸 하고 싶었는데 계속 대표가 방해를 하다가 대표가 뭐 안 좋은 이유긴 했지만 뭐 어쨌든 사라지니까 갑자기 180도로 이제 다 <laughs> 모든 게
음, 하고 싶은 거 다 하는구나. <laughs>
하고 싶은 거 다 해. 약간 이런 느낌으로 지금 하고, 그러니까 약간 그거가 생각이 나는 거예요.
어이,
이걸 보니까. <laughs> 그러니까 일본이 아직도 되게 그런 게 심해요. 왜냐하면 제가 그걸 느끼는 게 그냥 제 주변에 뭐 회사 사람들이나 이런 분들이 그러니까 일본 문화에 관심들이 많으세요.
음,
근데 일본이 얼마나 이게 심하냐면 예를 들어서 아라시 같은 경우 팬 이벤트 같은 거를 하면은 일본인만 응모를 할 수 있어요. 근데 어떻게 일본인만 응모를 할 수 있냐?
어,
일단은 일본 번호가 있어야 되고요. <laughs> 그러니까 예, 일본 전화번호가 있어야 되고, 일단 그걸 뚫으셨다.
전화번호요? 어,
그러면 일본 주소도 있으셔야 돼요, 고객님.
아,
<laughs> 그래서 제가 듣기로는 지금 제 이제 뭐 지금은 구여친이지만 당시 이제 여자친구가 친구가 엄청난 아라시 팬이래요.
네,
이제 그 여자친구의 친구가.
네,
근데 이제 그 여자친구 <laughs> 통해서 부탁을 했다는 거예요.
아,
그 아라시 그 응모해달라고. 이거 왜냐면 일본 번호가 있기를 해요. 일본 주소가 있냐고.
어,
그래서 그런 게 있었다고 합니다. 웃지 못할 일이죠. 하여튼 그것도 있고, 그 다음에 왜 아마존에서, 아니 그러니까 사실 멀리 가지 않고 유튜브에서 가끔씩 이제 뭐 그 뮤직비디오 같은 거 올라오잖아요.
네네.
근데 이제 보면은 일본 외 지역에선 열람이 안 됩니다. <laughs>
아, 맞아.
지역락이 걸려 있어요, 이 미친놈들이. 그냥 참 포터블 콘솔에다가 지역락 걸어버린 그 나라답죠. 닌텐도 3DS라고. 예.
왜냐하면 제가 요즘 이제 그런 이제 닌텐도 뭐 게임보이도 그렇고 이제 DS도 그렇고 이제 3DS도 그렇고 좀 그 collecting을 좀 하기 시작했는데 뭐 이게 3주 동안 그 재택하고 있으면 미쳐서 이런 거에 마술을 뻗치게 되나 봐요. 근데 그 3DS는 좀 그게 좀 심각하더라고요. 제가 이제 3DS를 갖고 있어요. 하나를. 옛날에 사놓은 게 있어서.
네.
근데 이게 미국판이에요. 왜냐하면 제가 미국에서 샀으니까.
아,
근데 그러면 이제 그 말인즉슨 뭐냐? 미국에서 산 팩만 할 수 있어.
팩만 <laughs>
이제 카트리지만 할 수 있어요. 그러니까 만약에 내가 뭘 하고 싶다? 게임을 사고 싶다?
미국 걸로.
그럼 미국에서 들여와야 돼요. <laughs> 되게 귀찮아.
음,
뭐 어차피 뭐 우리나라는 지금 3DS가 별로 인기가 없었던 시스템이기 때문에 크게 상관이 없을 수는 있으나 뭐 하여튼 그래서 이제 제 친구가 뭐 homebrew하는 방법, 뭐 이렇게 지역락 푸는 방법 이런 거를 알고 있어서 뭐 이거를 해야 되나 말아야 되나 막 지금 그 소리를 하고 있거든요. 그러면서 일본이 이렇게 되게 폐쇄적인 그런 거에서는 아직도 되게 폐쇄적인데 이렇게라도 조금씩 열리면 좋지 않을까. 사실 작년에 이제 쿄애니 화재 사건 때 이게 그 생각도 나더라고요. 이제 쿄애니도 이런 식으로 해서 좀 뭐랄까 좀 할 수 있으니까 좀 그때 있었던 손실을 좀 메꿀 수 있으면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들긴 하더라고요. 이걸 보면서.